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폭발하는 그런 에스유브이 사륜 준비해봤는데요. 고객님들 아시다시피 에스유브이는 거의 뭐 현대기아, 산타페, 소렌토, 투싼, 스포티지가 거의 다 이 시장을 점령을 했죠. 근데 이제 가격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솔직히 뭐 이천십삼 년, 십사 년식 차량도 거의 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은 정말 진짜 오백만 원대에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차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봤고요. 이런 차 진짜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차량 상태, 그 다음에 실내 컨디션, 그 다음에 키로수, 연식, 가격 모든 게 완벽합니다. 근데 단 이제 성능 기록부상 이제 사고, 어, 유사고 분류된 차량이지만 뭐 제가 시운전 다 해봤는데요. 전혀 주행에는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셔서 시운전 하시고 결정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웬만해서는 탁송 거래를 잘 안 하려고 하는 편인데 이 차량만큼은 탁송 거래를 하더라도 어 제가 당당하게 차량을 보낼 수 있을 만큼 어 상태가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좀 서두가 길었는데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렉스턴 더블유 이 점 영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입니다. 알엑스 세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도 많고요. 사륜 구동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어, 눈길, 빗길, 예, 문제없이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등록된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어, 교환은 지금 운전석 앞뒤 도어, B pillar 스텝, 그 다음에 뒤에 휀더, 이렇게 이제 운전석 쪽을 이제 긁, 긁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교환이 들어갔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엔진룸 쪽이 아니기 때문에 어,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완벽하게 또 수리가 됐기 때문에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가격 정말 저렴하게 수수료 안 받습니다. 오백오십만 원에 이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고요. 정말 저는 혜택이라고 봐도 될 만큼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 생각하거든요. 예, 어차피 판단은 고객님들이 하시는 거니까 예, 잘 판단해 보세요. 이런 차량 정말 쉽게 나오는 차가 아닙니다. 그다음 타이어, 앞 타이어 완전, 어, 새 거에 가까운 컨디션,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았으니까요. 정말 돈 들어갈 일이 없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진짜 실내도 완벽하거든요. 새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니까 한번 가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예, 이 차량이 십 년이 지금 이상 된 차량의 컨디션입니다. 실내 보세요. 주름 하나 어디 찾아볼 수가 없고요. 예, 너무 깔끔하게 잘 타셔가지고 A급 그 이상의 컨디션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만 지금 살짝 이렇게 찢어졌는데 뭐 요거는 사실 뭐 그냥 타셔도 되고 복원을 하셔도 되는데 저희 쪽에서 하시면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면 하시니까 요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진짜 완벽하죠. 그 다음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고요. 그 다음 사이드 스텝까지도 이 차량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다음에 들어가면은 일단은 알엑스 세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또 스마트 키, 예, 버튼식 시동이 들어갑니다. 예, 거기에 오디오는 이제 블루투스가 가능한 오디오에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양쪽에 다이얼 방식으로 오 단까지 들어가 있고요. 싸제내비 지금 장착해 놓으셨는데 후방 카메라도 너무 선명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되고, 미션 변속 시 충격이나 울컥거림 전혀 없고 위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엔진 소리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정말 정숙하고요. 진동도 이 디젤 차지만 굉장히 미세합니다. 그래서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서 이제 시운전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예, 싶어요. 너무 지금 상태 좋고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데 보시면 십 년이 넘었는데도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천장도 보시면 어, 담배를 피셨던 흔적은 없는 것 같아요. 비흡연, 어, 차량인 것 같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작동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들 리모컨 뒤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이 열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열도 마찬가지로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예, 어, 어떤 사용 흔적이라든가, 어, 주름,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실용성은 상당히 높겠죠. 바로 이 이 열 폴딩을 해서 짐칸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지금 열선 시트까지도 보시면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옵션 풍부하게 들어있다 말씀을 드리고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도 예, 렉스턴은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박도 가능한 차량이고, 어, 정말 짐 많이 싣거나 아니면 낚시 좋아하시거나, 예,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차량인 것 같아요. 왜냐? 가격대가 오백오십만 원이면은 진짜 경차보다도 저렴한 지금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량, 어, 계속 뭐 몇 번 말씀드리지만 자주 나오는 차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 부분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선보인 차량 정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 예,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뭐 한 몇 년 만에 이런 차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고 사륜에 연식 괜찮고 실내 깨끗하고 키로수 괜찮고 가격도 오백만 원대에서 사륜 구동 에스유브이를 만나실 수 있는 기회. 뭐 물론 교환은 있지만 엔진룸 쪽이 아닌 이쪽 운전석 사이드 측면이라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 탁송 거래도 제가 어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수수료 안 받는 금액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